자, 이론 압축 강의, 물권 각론, 용역물권, 이제 지역권 보겠습니다. 지역권 한 문제 나옵니다. 지상권보다 양이 절반도 안 되고요. 조문 위주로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판례도 아주 아주 쉬운 게 출제가 돼요. 지역권은 꼭 맞춰주셔야 됩니다. 지상지역 전세권 세 문제 중에서 한 문제 맞춘다고 할 때 지역권은 꼭 맞춰주셔야 되는 거예요. 거기다 이제 뭐 지상권, 전세권 오다 가다 하나 더 걸리면 두 개가 맞는 거잖아요. 그죠? 지역권은 꼭 맞춰주셔야 됩니다. 좀 어렵더라도, 자, 지역권에서 특히 특징하고 성질, 요 성질과 관련된 조문들이 나와요. 부종성, 수반성, 불가분성에 관련된 조문들이 있습니다. 292조, 293조, 295조, 296조. 이 조문을 이해 암기하시면 지역권 지문 웬만한 건 다 풀려요. 그 다음에 지역권의 취득 중에 취득시효에 의한 취득이 하나 나와요. 특히 통행지역권. 그러면 지역권의 효력 중에서 위기라는 놈이 하나 나옵니다. 위기. 개념 잡으시고요. 나머지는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어쨌든 지역권은 내용이 굉장히 단출하고 출제되는 것이 특히 반복 출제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지역권은 다른 파트보다도 반복적으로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좁은 영역에서 매년 출제하다 보니까 늘 반복돼서 출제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 부분 위주로 정리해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개념 봅니다. 지역권이 뭘까? 자, 여기서 말하는 역이라는 게 뭐였죠? 역, 역, 역. 한자로 이렇게 씁니다. 번역은 편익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편익. 그래서 지역권은 일정한 목적을 위해서, 목적이 뭐다 이렇게 제한이 안 돼 있어요. 지상권은 건물, 공작물, 수목 소유 목적이라고 정해져 있잖아요. 나중에 전세권을 보면 전세권은 부동산을 용도에 따라 사용하라는 제한이 있어요. 근데 지역권은 별 제한이 없어요. 그냥 일정한 목적을 위해서 남의 땅을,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자기의 편익이 아니라 자기 땅의 편익에 이용하는 권리. 요게 지역권입니다. 자, 편익을 주는 땅을 승역지라고 하고요. 편익을 받는 땅을 요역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요역지가 승역지로부터 편익을 제공받아요. 이게 지역권입니다. 이 편익은 통로일 수도 있고요. 통행지역권, 물일 수도 있고요. 용수지역권, 전망.
내 땅이 있고 옆 땅인데 옆 땅에 건물을 지어버리면 조망이 침해가 돼. 그러니까 옆 땅 소유자하고 계약을 맺고 건물을 짓지 못하도록 해, 일정 기간. 그래서 전망을 확보해. 조망을 확보해. 이것도 되는 거예요. 통로, 물, 조망 같은 것들. 어떤 것도 상관없어요. 이걸 제공받는 것을 지역권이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통행지역권 같은 경우에는 갑이 을과 계약을 맺고 을소유 땅에 통로를 설치해서 이 통로를 통행한단 말이죠. 기존의 통로가 있어요. 있는데 을소유 땅을 통행하는 게 편해. 기존의 통로가 있고 제 기능을 발휘한다면 우리가 주위토지 통행권이 인정이 안 된단 말이에요. 상린관계에서. 그러니까 을하고 계약을 맺고 통로를 확보한단 말이에요. 이 통로는 갑이 아니라 갑소유 땅에 제공된 통로예요. 갑소유 땅에. 갑소유 땅으로부터 공로까지 편리하게 통행 가능한 편익을 제공하는 거예요. 갑소유 땅으로부터 공로까지 편리하게 통행이 가능한 편익을 제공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걸 통행지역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통로는, 을소유 땅에 이 통로는 갑소유 땅에 제공된 통로가 되는 거예요. 또 갑이 을소유 땅에다가 펌프를 설치하고 물을 끌어오더라. 이런 게 용수지역권이 되는 거예요. 또 갑소유 땅과 을소유 땅, 갑이 을과 계약을 맺고 을소유 땅에 일정 기간 건물을 짓지 않아서 갑이 관망, 조망을 확보하고 이런 것들이 다 지역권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일정한 목적을 위해서 타인 토지를 자기 토지 편익에 이용하는 권리를 지역권이라 한다. 자, 좀 전에 일정한 목적이라고만 되어 있지 그 목적이 제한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역지가 승역지로부터 제공받는 편익에는 아무런 제한이 없습니다. 뭐 우리가 흔히 보는 게 이제 통행지역권 같은 것들이고요. 용수지역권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징은 타인 토지를 자기의 편익이 아니라 자기 토지의 편익에 이용하는 거예요. 따라서 요역지에 거주하는 사람의 편익, 이런 걸 보통 인역이라고 해요. 인역권이라는 건 없어요. 사람의 편익을 위해서 지역권을 설정할 수는 없습니다. 2번 유무상을 불문하고요. 3번 토지 소유자뿐만 아니라 용익물권자들, 지상권자, 전세권자 등도 지역권을 취득하거나 설정할 수 있습니다. 꼭 요역지나 승역지 소유자만 취득하거나 설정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조문을 이따 볼 겁니다.
중요한 거 4번. 요역지는 반드시 일필토지 전부여야 합니다. 그렇죠. 통행지역권 생각해 보세요. 여기 통로가 있어요. 갑소유 땅 전체가 이 통로를 이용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역지는 반드시 일필토지 전부여야 되죠. 근데 승역지는 일필토지 일부여도 무방하죠. 그렇죠? 이런 걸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일필토지 일부를 위한 지역권. 안 되겠죠. 지역권은 요역지를 위한 권리잖아요. 그러니까 요 토지는 요역지가 되는 거죠. 근데 요역지는 일필토지 전부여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일필토지 일부를 위한 지역권은 안 되는 거예요. 반면에 일필토지 일부에 대한 지역권. 이건 되겠죠. 지역권은 승역지에 대한 권리니까 에 대한해서 이 땅은 뭐가 되는 거야? 승역지가 되겠죠. 그래서 일필토지 일부를 위한 지역권은 안 되고요. 일필토지 일부에 대한 지역권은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요역지와 승역지는 반드시 인접할 필요가 없고요. 지역권의 성질, 비배타적 공용적 성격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용수지역권 같은 거 한번 생각해, 또 통행지역권 한번 생각해 볼까요? 갑소유 땅, 을소유 땅 통로를 확보해서 통행한다. 자, 이 통로는요, 갑이 독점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을도 사용할 수 있어요. 즉, 지역권의 객체가 되는 승역지를 지역권자가 독점하지 않습니다. 독점하지 않습니다. 즉, 승역지는 지역권자와 승역지 소유자가 같이 사용해요. 공용. 그래서 지역권은 비배타적, 공용적 성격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종성, 수반성이 나왔는데 292조 제목이 부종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1항은 수반성이고요. 2항이 부종성입니다. 1항은 임의규정이고요. 2항은 강행규정입니다. 일단 이렇게 딱 구별하세요. 자, 먼저 수반성이 뭐냐? 지역권은 요역지 소유권에 부종하여 이전하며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단어를 잘못 쓴 거예요. 법을 만들 때 이 수반하여라고 해요. 수반하여. 함께라는 뜻입니다. 함께. 부종하여라고 되어 있지만 수반하여라고 해석을 하시고요. 함께라고 생각하십니다. 요역지 소유자가 요역지를 팔아.
갑이 지역권이 있는 상태에서 이걸 팔아. 그럼 지역권도 함께 이전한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수반성입니다. 지역권은 요역지 소유권과 함께 이전합니다. 따라서 요역지를 팔아가지고 요역지 소유권 이전 등기하면 지역권은 따로 이전 등기할 필요 없이 이전이 되는 거예요. 또 요역지에 대한 소유권 이외의 권리 목적이 된다. 이거는 좀 전에 봤던 거. 요역지의 지상권자, 전세권자 등도 지역권을 취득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요역지에 대한 소유권자 이외에 지상권자나 전세권자 등도 지역권을 취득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다만 당사자가 다른 약정을 할 수 있으니까 임의 규정이 되는 거죠. 반면에 이 항은 갑이 요역지를 그대로 둔 채 지역권만 팔아먹거나 다른 권리 저당권의 목적으로 하지 못한다. 지역권만 저당권 설정할 수는 없다 이런 뜻입니다. 절대로. 강행 규정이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292조 1항 2항. 조문을 거의 달달달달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불가분성. 요역지 또는 승역지가 수인 공유라고 돼 있는데 요역지가 공유인 경우 생각해 보시죠. 갑과 을이 공유하는 땅이 있어요. 갑이 지역권을 취득합니다. 그럼 당연히 을도 지역권을 취득합니다. 이게 295조 1항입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공유자 중 1인이 지역권을 취득하면 다른 공유자도 지역권을 취득한다. 그죠? 그래서 293조로 올라갑니다. 갑을이 공유하는 요역지가 있다. 갑이 지역권 취득, 을도 지역권 취득. 이 상태에서 갑이 설령 지역권을 소멸시키더라도 을의 지역권은 소멸하지 않으니 갑의 지역권도 소멸하지 않게 됩니다. 그 결과 공유자 중 한 사람은 자신의 지역권을 소멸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갑이 지역권을 포기하여 지역권이 소멸하더라도 을의 지역권은 소멸하지 않고 을의 지역권이 소멸하지 않았으니 결과적으로 갑의 지역권도 소멸하지 않는 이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293조 1항을 만들어 놨습니다. 2항은 나중에 문제 통해서 살짝 보겠습니다. 자, 일단 293조 1항과 295조 1항 기억하시고요. 295조 2항하고 296조도 이해하셔야 되는데 295조 2항은 취득기간의 중단이라고 되어 있죠. 이거 뭐예요? 취득 시효기간 말이에요.
밑에 거는 소멸시효 기간이에요. 소멸시효. 이런 경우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자, 먼저 취득기간. 갑과 을이 공유하던 요역지가 있는데요. 갑이 통로를 개설하고 통행을 시작합니다. 을도 통로를 개설한 그 통로를 통행을 시작해요. 이렇게 요역지 소유자가 승역지의 통로를 개설하고 20년 이상을 통행하게 되면 통행지역권을 시효취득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직 20년이 안 된 한 18년쯤 되었을 때 승역지 소유자 병이 통행하고 있는 을을 막아서고, 야, 너 왜 남의 땅 다녀? 다니지 마. 그러면 을의 지역권 취득시효 기간이 중단이 돼버려요. 문제는 갑은 중단이 안 돼요. 을만 중단이 된 거예요. 그럼 갑은 중단이 안 됐으니까 갑은 2년 뒤에 지역권을 취득하겠죠. 그럼 을도 당연히 취득하겠죠. 그러면 을만 중단시킨 거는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295조 2항입니다. 취득시효 기간의 중단은 모든 공유자, 갑, 을 모두를 중단시키지 않는 한 중단의 효력이 없는 거예요. 한 놈만 중단시켰다면 중단의 효력이 없는 겁니다. 그게 295조 2항입니다. 반면 296조는 현재 갑과 을이 지역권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걸 행사를 안 해. 갑과 을이 통행지역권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통행을 안 해. 그럼 지역권은 소멸시효가 진행이 돼. 자, 18년쯤 됐어. 통행을 안 한 지. 2년만 지나면 갑을의 통행권이 소멸해. 근데 18년쯤 됐을 때 갑이 통행을 했네? 그러면 소멸시효가 중단이 돼요. 그러면 다시 20년이 지나야 소멸하는 거예요. 그럼 을도 소멸시효가 중단되는 거죠. 결국 한 사람만 소멸시효를 중단시키더라도 전원을 위해서 중단의 효력이 있게 되는 거예요. 취득기간은 전원을 중단시켜야 되고요. 소멸시효 중단은 한 사람만 중단시켜도 전원이 중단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키워드로 취득기간 중단은 효력이 없다. 소멸시효 중단 정지는 효력이 있다. 이렇게 키워드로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권의 특징, 성질 중에서 부종성과 불가부성에 관련된 요 조문들, 요것들이 아주 잘 출제가 되니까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역권을 어떻게 취득하는가? 법률 행위로 취득하는 건 계약 플러스 등기겠죠. 자, 법률 규정에 한 취득 중에서 시효 취득이라고 합니다. 294조. 지역권은 계속되고 표현된 것에 한하여 245조 1항이 있고 2항이 있죠. 1항이 뭐예요? 20년 점유 취득시효. 2항은 10년 등기부 취득시효죠. 이걸 적용하겠다는 거예요. 다만 지역권자는 승역지를 점유하지 않으니까 점유취득시효라는 게 없는 거고요. 결국 계속되고 표현된 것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여기서 계속되고 20년 계속, 10년 계속. 표현이라는 건 이제 공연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쨌든 지역권은 이렇게 계속되고 표현된 것에 한해서 시효취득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지역권 시효취득이 문제가 되는 게 주로 통행지역권입니다. 갑이 을소유 땅에 통행지역권을 취득하고 싶은데 을하고 연락이 안 돼서 계약을 못했어요. 그래서 일단 갑은 통로를 개설하고, 뭘 개설하고? 통로를 개설하고 통행을 시작해요. 몰래 통행하지 않고 공연하게 통행을 합니다. 아예 통로 개설하고. 20년이 돼요. 그러면 갑은 등기를 함으로써 지역권을 시효취득하게 됩니다. 이게 통행지역권의 시효취득입니다. 통행지역권은 요역지 소유자가 승역지의 통로를 개설하고 반드시 20년간 통행하고 있는 상태가 계속된 경우 그 시효취득을 인정하게 됩니다. 20년이라면 등기해야 통행지역권을 시효취득하겠죠. 꼭 기억하실 거, 통로 개설이 필요하다는 거. 따라서 통로를 개설하지 않은 채 20년이 아니라 200년을 통행했다 하더라도 통행지역권을 시효취득할 수가 없습니다. 이 통행지역권을 시효취득하는 사람들은 취득하려면 요역지가 있다는 걸 입증해야 돼요. 통행지역권을 시효취득하려는 자는 그 통행지역권이 필요한 요역지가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하라가 판례고요. 또 3번 통행지역권을 시효취득한 사람은 주위토지 통행권 규정을 유추해서 승역지 소유자의 손해를 보상하라 라는 게 판례입니다. 지역권 취득증에서 이렇게 통행지역권의 시효취득을 꼭 꼭 기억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역권의 효력, 자, 몇 가지 조문 확인합니다. 먼저 공작물 공동사용이 있네요. 이거 용수지역권을 생각해 볼게요. 갑이 을과 계약을 맺고 펌프를 설치해서 물을 끌어다 쓰고 있다. 근데 을도 물이 필요하다. 갑이 설치한 요 펌프를 사용할 수 있다. 그게 300조입니다. 읽어볼까요? 승역지 소유자 을은 지역권, 갑의 지역권, 갑의 용수지역권 행사를 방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갑이 펌프를 사용하지 않고 있는 경우에 그 갑이 용수지역권 행사를 위하여 승역지에 설치한 펌프를 갑의 동의 없이도 뭐 할 수 있다? 사용할 수 있다. 다만 을은 비용을 분담해라. 당연하죠. 비용 분담해야죠. 갑수의 펌프를 제가 썼으니까. 그게 300조 공작물 공동사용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승역지 소유자는요, 기본적으로 제가 지상권에서도 말씀드렸죠. 용익물권자들은 기본적으로 본인 스스로 현상 유지 수선 의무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설정자들은 용익물권자가 자신의 부동산을 사용식하거나 편익을 가져가는 것을 방해만 안 하면 된다 그랬어요. 예컨대 통행지역권 같은 경우에 승역지 소유자는요, 그 통행지역권자가 통행한 것을 방해만 안 하면 돼요. 이걸 소극적 인용 의무라고 합니다. 용수지역권의 경우에 승역지 소유자는 지역권자가 펌프를 설치해서 물을 끌어가는 것을 방해만 안 하면 돼요. 그게 기본적인 거예요. 그런데 지역권자와 승역지 소유자가 계약을 통해서 자, 갑이 을과 계약을 맺어요. 야, 내가 1년에 보수를 얼마를 지급할 테니 펌프 네가 설치하고 수리도 네가 좀 해라. 을은 돈만 많이 주면 하지 라고 약정할 수 있죠. 그거 말하는 거예요. 계약에 의해서 승역지 소유자 을이 설치 수리는 자기 비용으로 해야죠. 대신 갑으로 또 보수를 받으니까. 승역지 소유자 을이 자기 비용으로 지역권 행사를 위한 펌프 등에 대한 설치 수선 의무를 부담할 수 있고, 그 약정이 등기가 돼 있으면 승역지를 산 사람도 그 의무를 부담하게 되는 거예요. 다만 이 부담이 커졌어. 1년 동안 받는 보수보다 이 의무가 더 커졌어. 그럼 이것을 벗어나야 되겠지. 그 벗어나는 게 위기입니다. 승역지 소유자 을이 갑의 통행지역권의 행사에 필요한 토지 부분, 펌프가 설치되어 있는 부분, 파이프가 깔려있는 그 부분, 그 부분의 소유권을 포기하고 지역권자에게 이전, 요걸 합쳐서 위기라고 하는 거예요. 포기 플러스 이전, 요걸 위기라고 합니다. 이 위기는 이게 전제가 되는 거예요. 계약을 통해서 승역지 소유자가 적극적 의무를 부담하고 있을 때 그 의무를 벗어나기 위한 방법으로 마련된 게 위기다. 그래서 승역지 소유자가 예를 들어서 이 부담이 커졌는데 그거보다 토지 소유권의 가격이 저렴하다면 토지 소유권을 포기하고 부담을 벗어나는 게 더 이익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승역지 소유자는 지역권에 필요한 토지 소유권을 포기하고 지역권자에게 이전, 즉 위기함으로써 그 특약을 통해 부담했던 의무를 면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근데 이 299조는요, 몇 년 전에 이렇게 출제한 적이 있어요.
요역지 소유자는, 승역지가 아니라 요역지 소유자는 지역권 설정자에게 위기함으로써 이렇게 출제한 적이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승역지 소유자가 자기 토지 소유권을 포기하고 이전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지역권자에게. 정확하게 숙지하셔야 됩니다. 자, 이 위기는 일방적 의사표시예요. 근데 법률행위야. 법률행위니까 위기만으로는 부족하고 등기까지 넘겨줘야 위기의 효력이 생기게 됩니다. 결과 어떻게 돼요? 계약을 통한 적극적 의무를 면하게 될 것이고요. 또 하나, 지역권자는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었으니까 당연히 지역권은 소유권과의 혼동으로 소멸하겠죠. 이런 것들이 위기의 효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역권의 효력을 보고 있고요. 물권적 청구권 나왔습니다. 지역권도 당연히 물권이니까 침해되면 물권적 청구권 인정이 될 텐데 다만 지역권자는 승역지를 점유하지 않았지요. 않았으니까 반환 청구권은 필요가 없지요. 그래서 방해 제거하고 방해 예방 청구권만, 지역권이 침해된 경우 방해 제거하고 방해 예방 청구권만 인정이 되고 반환 청구권은 인정이 안 된다라는 거. 지역권 소멸은 소멸 사유 몇 가지 기억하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도 3번 지역권 특유의 소멸 사유 중에 하나가 위기가 있었고요. 또 하나가 승역지를 제3자가 시효 취득하는 경우 생각해 볼게요. 갑소유 땅이 있고요. 을소유 땅이 있고요. 갑이 통행지역권을 갖고 있습니다. 갑이. 그런데 이 지역권은요, 승역지에 가해진 제한이잖아요. 그죠? 을소의 땅에 통로가 있음으로써 그런 토지 소유권을 제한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역권은 승역지에 대한 제한이 되는 거예요. 제한. 근데 이 상태에서 병이 승역지를 20년을 점유함으로써 승역지 소유권을 시효취득했을 때 그 시효취득은 원시취득이고 원시취득 중에 하나가 제한이 소멸하는 거예요. 제한. 결국은 병이 승역지를 20년간 점유해서 승역지 소유권을 시효취득하면 승역지에 가해져 있던 통행지역권, 지역권은 소멸이 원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권 소멸 사유 중에 하나가 승역지를 제3자가 시효취득한 경우예요. 요역지를 누가 소유권을 시효취득했다. 그럼 당연히 지역권도 넘어간단 말이에요. 요역지 소유권과 함께 이전된다 그러니까 이건 소멸의 문제가 안 생기죠. 승역지를 시효취득했을 때 지역권 소멸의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판례가 예외를 인정합니다. 어떤 예외냐? 병이 승역지를 점유하고 있는 동안에 통행지역권의 존재를 알아. 알고 그걸 인정해. 이걸 용인이라고 합니다. 받아들였다 이런 뜻이에요.
병이 을 소유 승역지를 점유하는 동안에 갑의 통행지역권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용인하고 있었다면 이때는 예외적으로 통행지역권은 소멸하지 않고 병은 통행지역권에 제한이 붙은 승역지 소유권을 시효취득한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예외. 자, 지역권 특유의 소멸 사유 중에 2번. 승역지가 제3자에서 시효취득되는 경우에 지역권은 소멸이 원칙이라 그랬죠. 다만 승역지를 20년간 점유한 자가 점유하는 동안에 그 통행지역권 존재 따위를 승인하고 용인했었다면 그때는 지역권을 소멸하지 않고 지역권의 제한을 받는 승역지 소유권을 시효 취득하게 됩니다. 특수지역권 몰라도 됩니다. 지역권은 딱 요 정도. 명이 얼마 안 되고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문 암기하시고 판례도 어렵지 않습니다. 판례 한 두세 개? 예. 특히 통행지역권 관련된 판례 있죠. 그것만 예. 간단히 확인하시면 지역권 문제는 충분히 맞출 수 있다. 거의 외우다시피 해서 지역권은 정리하자. 아시겠죠? 자, 이제 용익물권 하나 남았습니다. 전세권. 전세권은 시간을 좀 달리해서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